자, 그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이제 FOREX 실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한번 보시죠. 자, 제가 이제 별도로 FOREX trap이라고, FOREX 함정이라고 이렇게 부제를 붙여놨는데 어떤 의미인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currency trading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 인구의 한 1% 정도만 이 마켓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currency market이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currency trading을 처음에 이제 접하기 전에는 아, 뭐 주식 투자나 아니면 무슨 펀드나 뭐 이런 거랑 비슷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들을 하죠. 그런데 실제로 마켓에 들어와 보면은 조금 컨셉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헷갈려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마켓을 들어오기 전에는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오케이, 내가 트레이드를 해서 한 달에 한 20, 30% 정도 수익을 올리면은 이거 상당히 괜찮은 트레이딩이야, 괜찮은 제품이야, 괜찮은 금융 상품이야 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실제로 뭐 지금같이 이자율이 낮고 더 이제 그럴 때는 더욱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한 2만 불 투자해서 월 4, 6천 불 정도 벌겠다. 그러면 상당히 해피합니다. 트레이드 하기 전에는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피하는 것이 아니고 5만 불 투자했을 경우에 한 달에 한 10,000불에서 15,000불 정도. 뭐 리얼 월드에서 일반적인 사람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실 적은 금액은 아니죠. 이제 그러한 생각들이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게 되면 이제 조금 바뀌게 되거든요. 그것이 이제 왜 바뀌게 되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설명을 할 때 FOREX trading의 우리가 장점 중에 한 가지가 이제 레버리지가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레버리지는 타인으로부터 빌린 차입금을 사전적인 정의입니다. 지렛대처럼 이용해 자기 자본의 이익률을 높이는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100대 1의 레버리지의 경우에 1000달러의 돈을 가지고 10만 달러의 자금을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이제 브로커가 제공하는 레버리지고요. 한국은 조금 보수적으로 레버리지를 갖다 더 적게 줍니다. 어쨌든 100대 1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더군다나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에 우리가 자금을 빌려서 사용을 하는 동안 이자가 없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래서 부동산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100대1 레버리지의 경우에 10,000불로 1 밀리언까지를 운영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10,000불로 1 밀리언 달러의 하우스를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정도의 하우스가 뭐 1 million은 되지 않겠지만 어쨌든 이런 집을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것이 실제 세상에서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사실은 구입이 가능하다는 그 의미가 아니고 실제 개인한테 돌아오는 이익이 이게 얼마큼 되는지 이제 그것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자, 우리가 가격이 상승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어쨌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한 달에 뭐 5%씩 오르고 막 이럴 때가 있었었죠. 만약에 10만 불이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10만 불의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그 시점에서 팔 수 있다는 전제하에 전제 조건이 붙죠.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return on investment, 투자 대비 수익률이 자기가 1만 불 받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1000%가 나오는 거죠. 근데 실제 리얼 월드에서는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될 게 무엇이 있냐면은 나머지 99만 불에 대해서 당연히 이자를 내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부동산 거래를 할 때 거래 그 중개 수수료를 내야 되는 것이고요. 어찌됐든 이런 것들을 생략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런 것들이 없다고 했을 때는 상당히 매력적인 것이죠. 자, 이자는 0%로 고정되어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중개 수수료 없다. 그 가정하면 무지하게 괜찮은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리얼 월드에서 뭐가 있냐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했을 때, 손실을 했을 때 내린 만큼 손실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이 돈을 갖다가 물어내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Bankruptcy 되거나 돈이 없을 경우에는 파산이 되는 거겠죠. 자, 리얼 월드를 예를 통해서 이제 봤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currency market에서 어떻게 되냐면은 100대1 레버리지 경우에 1만 불로 1 million 달러로 운용 가능하고 이 차입금에 대한 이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오른 금액만큼 우리가 자기의 수익으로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루 변동폭을 한 2, 3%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대부분의 currency들이 보통 하루에 한 2, 3% 정도 움직입니다. 좀 많이 움직이는 경우 것들은 뭐 맥시멈 4, 5%까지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주로 중점적으로 보게 되는 이제 유로 USD 경우에는 뭐 한 1, 2% 정도. 작년 같은 경우에 좀 volatile해서 한 3%까지 움직이는 경우도 있었지만 보수적으로 이제 한 1, 2% 정도 움직인다고 보면 되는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하루에 약 2만 달러, 레버리지를 풀로 썼을 경우에 2만 달러 정도의 수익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손실을 봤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Currency trading에서는 자기 계좌 자금 이상 손실을 볼 수 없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금 전체를 손실을 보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것들 때문에 들어가면은 사고가 바뀐다는 얘기예요. 100불, 200불, 500불, 1000불 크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크게 느껴지지가 않는 겁니다. 트레이딩 환경을 하다 보면은. 그래서 사람들 마음이 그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그래서 처음에 아까 한 달에 한 20, 30%면 해피할 것이라고 했던 생각들이 실제 트레이딩 환경에 들어가서 자기가 직접 경험을 해보면은 그 생각은 점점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한 방에 큰 수익을 보려고 그렇게 바뀌어 버린다는 얘기죠. 아, 이거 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실질적으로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렇게 사람들을 좀 misleading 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지금 뭐 아시겠지만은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토론토죠. 토론토에서도 호텔 같은 데에서 가끔 이제 세미나를 합니다. 심지어는 그게 쇼핑 채널 같은 데서 광고도 하고 그러는데요. 뭐 뉴욕이니 토론토니 LA니 주요 도시를 돌면서 이런 currency trading 세미나를 하는데, 그런 데 가면은 그렇게 이제 misleading하는 인포메이션도 많이 이제 얻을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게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트레이딩 환경에 들어오면은 어떻게 되냐? 거의 7, 80% 이상, 심지어는 뭐 90%라고 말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닌데요. 하루에 한 20, 30%는 기본이고 한 50% 정도의 수익, 이런 것들을 쫓으면서 트레이딩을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자기는 currency trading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카지노에 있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gamble을 하는 거예요. 좀 더 배운 사람들이 하는 뭐 gamble이다 이런 정도까지 인식을 하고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이 바뀐다는 얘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러한 초심, 그러니까 월 20, 30%면 좋다라는 이러한 마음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